너구리보다 3배 매운 앵그리 처음 먹어보겠습니다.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나. 물이 좀 많아. 물이 좀 많은 것 같아. 약간 비울게. 물 너무 많이 넣으면 본연의 맛이 안 나거든. 내용물은 똑같아. 뚜꾸판 면, 앵그리 너구리 후레이크, 다시마 있고요. 다시마를 먼저 붕덩, 분말 스프 있고요. 저는 수프를 먼저 넣을게요. 수프 넣고, 딱 수프가 매운기가 막 올라온다. 내가 좋아하는 맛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한 방울 남김없이 수프 다 넣을게요. 아니, 모르겠어요. 매운지 안 매운지. 후레이크 수프를 넣고요. 물이 끓으면 면을 투하 할게요. 버섯에 꼽혀가지고 버섯도 넣을게요. 버섯 식감이 고기 식감하고 똑같아서. 너구리 모양 너무 귀엽다. 요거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뿅! 너구리가 나타났다.
이제 물이 끓잖아. 그러면 이제 면을 넣을게요. 면을 투하. 국물이 약간 좀 빨갛긴 한데, 자, 면을 넣고 5분간 더 끓여야 된대. 자, 이게 면이 끓을 동안 저는 잠시만 저 양파를 좀 썰어 올게요.
잠시 후.
자, 면이 이제 우동처럼 익었으니까 여기 계란 넣으면은 이 본연의 맛이 흐트러지니까 오늘 그 본연의 그 맛 그대로 맛을 먹어볼게요. 흐트러지기 싫으니까. 자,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자, 앵그리 너구리 맛 좀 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 국물을. 국물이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얼큰한 내 맛. 적당히 맵네. 딱 내 스타일이다. 어떡해. 난 너구리도 진짜 좋아했는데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약간 매워가지고 맵싸가이. 앞으로 라면 먹으면 너구리 매운맛 그리고 앵그리 먹겠습니다. 역시 너구리는 배신하지 않았다. 너무 맛있어, 앵그리 너구리. 예쁜 여자는 라면 다 먹는 거 아닙니다. 국물 남길게요. 여러분, 너구리 있는 다시마 먹어요, 안 먹어요? 저는 먹어요. 국물 먹고 싶다. 국물 좀 먹을까요? 아우, 밥 한번. 배불러. 너무 배부르면 난 움직이기 싫어요. 라면에 밥 말아 먹을 때가 있는데 오늘 아니다. 앵그리 라면 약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사 먹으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앵그리 또 먹게 될 것 같아요.